설교를 설교되게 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관점에서 접근하고 생각하고 해석하느냐에 좌우됩니다. 이것은 사람마다 지문이 있고 또 눈에 홍채가 있어서 그것을 통해 그 사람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사람이 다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믿지만 그 사람이 신앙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알고자 하고 깨닫고자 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100명이면 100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접근할 때 저마다 자신의 질문과 자신이 해결하고자 하는 관점에서 성경을 읽는다면 똑같은 구절을 읽어도 저마다 깨닫는 것과 이해하는 것이 다를 것입니다. 이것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현상이 있기 때문에 QT가 성립되는 것이 아닙니까? QT라는 것은 각 사람이 자신의 눈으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거기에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까? 이것이 전제하는 것은 각 사람이 똑같은 성경 구절을 읽지만 각 사람이 하나님께 하나님이 각각 주시는 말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많은 목회자들이 성도들이 묻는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제공하려고 하지만 정작 본인은 성경에 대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질문을 하지 않고 남의 질문만을 답하려고 하다 보니까 성도에게 제공하는 답안이 이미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들은 적이 있고 익숙한 것을 전달하게 되는 결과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미 알고 있고 진부한 얘기, 이미 다 알고 있는 잘 믿고 기도하라는 얘기, 결론적인 것을 마치 사람들이 그것을 몰라서 안 믿는 것처럼 말하게 되면 사람들은 아, 목사님 또 그 얘기, 또 그 얘기 이미 알고 있는데 내가 몰라서 안 하는 줄 아나, 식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만나도 어제 만나를 오늘까지 가져다가 먹으려고 하게 되면 식상하고 상해서 먹을 수가 없는데, 왜 목사들이 성도들의 질문에는 답을 하려고 하면서 본인은 하나님께 질문을 하지 않는지, 왜 본인은 말씀과 은혜로서 자신의 여러 가지 의구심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끊임없이 자신의 신앙이 멈추지 않고 성장할 수 있고 장성할 수 있고 성숙할 수 있는 비결은 인간 인생과 신앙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을 주님께 던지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 해답을 찾아 나감으로 내가 이전에는 의구심을 갖고 궁금했던 것을 이제는 해답을 얻고 만족하고 거기에서 해결을 얻은 나의 믿음, 성장하는 믿음, 날마다 새로운 믿음을 가질 수 있다면 성도들에게도 그러한 말씀을 전달하고 그들의 성장을 가능하게 할 수 있을 것이지만, 그게 아니고 이미 결론을 다 내려놓고, 그 결론이라는 것이 뭐 대단한 결론도 아니고 그냥 믿어라, 기도해라, 이런 식으로 열심히 헌금해라, 교회 나와라, 목사의 말을 들어라, 십일조 해라, 작정 기도를 해라, 더 열심히 기도해라, 믿어라. 이미 내린 결론을 가지고 더 이상의 어떤 질문을 하지 않고 그렇게 하다 보면 본인도 결국은 본인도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고 기성화된 사람들이 양복점에 양품점에 옷을 사러 들어왔을 때 한 사이즈가 모든 사람에게 맞을 수는 없잖아요. 미리 다 만들어 놓고 미리 옷이든 모자든 신발이든 다 만들어 놓고 사람이 오면 그 사람의 키도 재지 않고 기장도 재지 않고 만들어진 것을 그냥 주는 방식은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하는 일이고, 사람에게 맞는 옷을 주려면 키를 재고 기장을 재고 그래서 그 사람에게 맞는 옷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식당도 그냥 한 가지 메뉴만을 갖고 미리 만들어 놓은 것을 사람이 오면 그냥 주는 것은 교도소나 하는 일이고, 일반 식당에서는 물어보지 않습니까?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고기는 어떤 식으로 구워드리면 좋겠습니까? 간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떤 음료수와 같이 드시겠습니까? 물어보고 그 사람에게 맞춰서 조리를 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재료라고 하더라도, 똑같은 고기든 야채든 재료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에 맞춰서 그 사람이 주문할 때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줘야 그 사람이 좋아하고 다시 오고 그 사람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에 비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깊고 살아 운동력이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전에 1000년, 2000년 전에 하나님이 한 번 말씀하셔서 그것이 고정돼서 돌에 새겨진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기록했고 오늘 읽고 전하고 듣는 사람에게도 성령이 감동하신다고 믿는다면 그 말씀이 각 사람의 형편과 처지에 어떤 식으로 적용되고 주님이 이 말씀을 통해 각 사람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가 하는 것은 사람에 따라서 무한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죠. 성경을 읽으면서 이러한 패턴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라고 불리는 이유는 똑같은 복음을 이방인에게 적용했기 때문이에요. 그게 아니고 똑같은 복음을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똑같은 메시지로 전한다면 굳이 이방인의 사도, 유대인의 사도라고 나눌 필요가 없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달할 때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하여 유대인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전했기 때문에 유대인에게는 그럴 필요가 없죠. 이미 유대인이니까. 유대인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돼. 그러나 이방인에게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먼저 유대인이 돼서 유대인의 율법을 지키고 남자는 할례를 받고 유대인의 계율을 지키고 그리고 플러스 예수님을 믿어야 되느냐 하는 신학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바울이 아주 분명하게 말하기를 율법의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유대인들도 그 율법의 요구를 지키지 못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어찌하여 이방인에게 유대인들도 감당치 못한 짐을 지어주느냐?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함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다. 복음이 변질된 것입니까? 전혀 아니지. 오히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의 진수를 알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말할 때는 복음의 진수를 캐낼 길이 더 적었는데 이방인에게 전달을 하다 보니까 주님이 뜻하신 그 복음의 진수가 더 깨달아지고 그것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불변한 말씀이요 진리지만, 그러나 사람에 따라서 그것을 해석하고 적용하고 전달하고 강조하고 그리고 깨닫고 또 시대에 따라서 이전에 미처 이해하지 못하고 납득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깨달아지는 면이 언제든지 있습니다. 얼마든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2장에 베드로가 요엘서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저들이 예언할 것이요 남종과 여종에게 동일하게 성령을 부어주실 것과 남종과 여종이 동일하게 말씀을 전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성취됨을 선포했어요. 남녀의 동등, 평등, 평등하게 은혜를 받고 평등하게 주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을 그때 이미 말했습니다. 그러나 인류는 그것을 이해하고 수용할 만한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실제로 적용하기까지는 거의 1900년을 기다렸어요. 1900년! 그때까지는 여자는 남자에게 속해 있고 밑에 있고 금지하고 제한하고 차별했죠. 그걸 지금 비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20세기에 이르러서 여자들도 남자들처럼 투표를 할 수 있게 되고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되고 직장을 다니게 되고 차별을 폐지하면서 이제 교회에서도 비로소 여자에게도 안수를 주고 여자에게도 사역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남자처럼 허용하게 된 것은 20세기에 와서 주님이 당신의 뜻을 바꿨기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이미 수천 년 전에 그걸 말씀하셨어요. 그럴 가능성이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있었어요. 다만 인류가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듣기는 들었으되 그것을 벽장에 넣어놓고 서랍 속에 넣어두었던 것입니다. 보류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말씀이 사도행전 2장에만 국한되겠습니까? 그 이외에도 엄청나게 많죠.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이 후기 기독교 사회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전할 필요에 대한 책을 쓰면서 이것은 선교에 대한 것이지만 선교학적인 책은 아니고 또 유럽의 신앙에 대한 것이지만 유럽의 문화에 대한 책도 아니고 결국은 기독교 신앙과 성경 말씀을 우리가 얼마만큼 이해하고 우리의 상황에 적용해야 될 것인가를 말하는 성경적인 책이었어요. 선교학도 아니고 목회학도 아니고 역사학도 아니로되 성경 말씀 속에 우리가 미처 캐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소유하지 못하고 적용하지 못한 많은 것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현재가 후기 기독교 시대라고 말을 하지만 결코 이것이 후기 기독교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현재 상황에 우리가 얼마든지 적용하고 오히려 이 시대에 우리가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적용할 수 있는 오히려 신나고 흥미로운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아마 보수적이고 기존의 생각을 갖고 있는 기독교인들은 별로 그 책에 관심을 가지려고 할 이유가 없고, 이제 그동안의 방식으로 해도 해도 시도해도 안 되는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그렇다면 이 시대에 주님은 어떤 식으로 당신의 일을 전개시킬 것이냐를 진지하게 물을 때 비로소 제가 의도한 담론이 가능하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